네, 안녕하세요. 주식게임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송기훈입니다. 네, 지금 HLB 장 종료되고 나서 영상 하나 남겨드리는데요. 오늘은 윗꼬리 살짝 붙었죠. 근데 제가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얘가 여기서 바로 올라갈 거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해도요, 어차피 얘는 이 권역에서 좀 시간이 지나야 된다. 그러니까 얘가 조정 없이 그냥 끌고 올라갈 수 있는 높이가 아니에요, 여기가. 그러니까 얘가 재료가 좋은 건 맞아. 근데 얘가 이미 악재로 인해서 내려온 부분을 이미 회복을 한 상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뭐 기대감 때문에 올라갔던 고점 권역까지 갔다는 거는 또 다른 추가적인 기대감이 여기에 더 부과가 돼야지 여기를 돌파할 수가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전까지 여기 계신 분들 물량 뺐고, 또 손바뀜, 그러니까 무조건 개인 투자자님들 물량을 기관이나 외인이 가져갔다고 해서 어 그러면은 개, 외인이 나 기관이 물량을 사야만 개인 투자자가 털려 나간 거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아니에요. 손바뀜이 일어나도 돼요. 그러니까 이런 데서 계셨던 개인 투자님이 팔고 새로운 개인 투자자가 들어오는 거, 진입하는 거, 이것도 일종의 그냥 개인 투자자님들 털어내기입니다. 근데 요새는요, 이 개인 투자님 털어내는 방식이 진짜 다양해요. 예전에는 그냥 막 급락시키면서 터는 방법 막 이런 걸 많이 썼는데, 요새는 제가 느끼는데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시간으로 물량을 뺏어갑니다. 시간으로. 왜 그러면 사실 자금 운용할 수 있는 시간이 기관이나 외국인에 비해서 개인 투자자가 훨씬 더 한정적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구간에서는 사실 뉴스가 에프디에이 관련한 뉴스, 그러니까 에프디에이 허가 뭐 서류를 제출했다, 이번에 뭐 어떻다, 뭐 이런 식의 얘기가 나온다면 얘가 들어 올려질 수는 있지만, 분명히 분명히 에이치엘비는 어느 정도 계획하고 있는 시간이라는 게 있을 거고, 그 시간에 맞춰서 지금 차트를 만들어가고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는 바로 들어 올릴 수 있는 자리냐? 들어 올리려면 올릴 수야 있겠죠. 하지만 고점 낮아집니다. 하지만 고점 낮아져요. 제가 오늘 나온 뉴스를 보면요, 오늘 뉴스가 나오긴 나왔어요. 근데 뭐가 나왔냐면 이거예요. 갑상선암에서 갑자기, 이거 예전에 우리 많이 봤던 뉴스들이죠. 이거 이런 구간에서 많이 나왔어요. 뭐 갑상선암에 뭐 질병 통제된다 어쩐다 해서. 근데 이거 여러분들 기억나실 거예요. 반영된 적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반영은 이런 뉴스가 나왔을 때 장대 양봉이 나온 적 있냐? 아니라는 거예요. 애초에 이 뉴스로 장대 양봉을 못 그린 종목이에요. 이런 걸로는. 그냥 말 그대로 리보세라닙 허가 유무에서만 얘가 지금 차트를 움직여지지, 이런 식의 다 이 약에 그냥 효과가 더 좋다 뭐 이런 식으로는 지금 크게 반응을 안 해요. 근데 추후에 에프디에이가 나오고 나면은 이 뉴스로 인한 상승폭이 분명히 그때 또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미래를 대비한 뉴스들이에요. 이런 건 지금 당장 여기에 반영되는 뉴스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요런 구간에서 막 요럴 때는 막 그런 뉴스 있어도 올랐단 말이야. 이때는 저점이었으니까. 하지만 지금 어느 정도 올라온 상태에서 하락한 이유를 회복했어요. 그러면 여기 고점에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이런 뉴스로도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아, 저 그냥 딱 말씀드릴게요. 송기훈 생각 이런 뉴스로 이제 못 갑니다.
조정이 종료되는 시점에서 에프디에이 관련돼서 뭐 기간을 단축하겠다라는 등 좀 구체적인 날짜, 그러니까 뭐, 뭐 늦어도 구월, 시월 이런 거 말고 뭐 팔월 안에 해버리겠다, 뭐 이런 식의 뉴스가 나왔을 때 상승폭을 크게 보여줄 텐데 그때까지는 계속 조정 구간이에요. 여러분 제가 오늘 아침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올라갈 때 따라붙으면 안 된다고. 네, 올라갈 때 따라붙지 말자. 특히나 추가 매수하시려는 분들 올라갈 때 따라붙지 말자. 지금 가뜩이나 손실 구간이신데 올라가는 길에 지금이라도 내가 평균 단가를 관리해야 되나 해서 들어와 버리면요, 그 다음 상황 뻔합니다. 네, 바로 내려앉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 어차피 지금 출발할 위치가 아니거든요. 뭐 계속 뭐 뉴스 나와서 급등한다, 급등한다, 급등한다. 솔직히 뭐 그분들 말씀이 무조건 틀리다라고 말 못해요. 저도 제가 결과론적으로 제가 맞은 겁니다. 근데 여기서 갑작스럽게 들어 올렸다라고 가정했을 때 생각보다 높이가 낮아질 거라는 거를 에이치엘비가 안다니까요, 여러분. 얼마나 영리한데요, 얘네들이. 그냥 막 끌어올리는, 그냥 주구장창 끌어올리는 그런 막 터무니없는 상승을 보여주고 그 다음에 터무니없는 하락하고 이런 종목이 아니에요. 에프디에이가 나오면 이 가격 구경 못해요. 에프디에이 나왔으니까 이제 이렇게 조정받겠지? 예, 올, 나온 다음에 조정받아 봐야 어차피 여기, 지금 여기 전고점 여기를 지지선으로 활용하고 있을 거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럼 여기서 나중에 실적이나 이런 부분이랑 또 상승하겠죠. 시간 흐른 후에. 그렇기 때문에 초장기라는 카드가 가능한 바이오. 여러분들 우리나라 바이오에서 초장기 투자가 가능하세요, 여러분? 초장기 투자 가능하시겠어요? 우리나라 바이오, 에이치엘비 빼고 얘기할게요. 우리나라 바이오에서 여러분들 초장기 투자하실 수 있으세요? 솔직히 말씀드릴까요? 전 안 해요. 예, 저라면은 여러분들께 아 바이오면은 아무리 길어도 중기 이상, 그러니까 두 달 이상 끌고 가기엔 좀 위험하지 않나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근데 여러분들 에이치엘비는 얘기가 달라요. 에프디에이 이후면은요 초장기로 넘어가도 상관없는 종목입니다. 수익 많이 내줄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어설프게 들어 올리려다가 실패하는 모습을 보시겠습니까? 아니면 여기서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조정 이후에 돌파하는 모습을 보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진짜로 원하는 상황은요, 얘가 빨리 올라가주는 상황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저는. 여러분들이 진짜 원하시는 상황은 그냥 고점에서 여러분들이 매도할 수 있는 이 매도 타점을 잡는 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이 고점이라는 걸 형성하려면 이 구간 앞으로도 이, 삼 거래일 정도는 요 안에 일단 있어 봐야 그 다음에 제가 또 영상에서 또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솔직히 말씀드리는 겁니다. 뭐 외국인이 매도했다 또 개인 투자자한테 팔아, 이거 이거 제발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그냥 뭐 굳이 그렇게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지금 외국인 비중이 얼만데 뭐 이거 팔았다고 해서 외국인이 개인 투자자 물량을 떠넘겨요. 말이 안 되지. 그냥 얘가 올라갈, 올라갈 날이 아닌데 지금 매수세가 상당히 받쳐주는 종목이거든요. 여러분들도 아시죠? 이거 매수세가 상당히 받쳐주는 종목이라서 그냥 막 까딱까딱 들어 올렸다가 얘가 크게 무너지면 안 되니까 그냥 출발 자체를 좀 저해시켰다라고 생각합니다. 출발 자체를 저해시킨 건 맞아요. 근데 이 저해시킨 이유가 이거를 마냥 끌어내려서 무슨 여기서 이득을 취하겠다 이런 부분이 아니라 얘를 한 번에 높게 들어 올리기 위해서는 지금 이 방법을 채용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에프디에이 관련된, 그러니까 날짜가 명시되어 있는 뉴스가 아니어도 여러분들이 크게 신경 쓰실 이유가 없다라고 생각하고, 지금처럼 여러분들 좀 힘들게 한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조정 구간에서 매도, 조정 또 아래 구간이죠. 제가 분명 이거 십일선 또 오면은 여기서는 매수하지 말자 말씀드렸던 이유가 이거예요. 어차피 십일선에서 한번 지지받는 거 받고 십일선이 낮았을 때 평균단가 관리 못했다면 굳이 십일선이 올라와 있는 십일선에서는 평균단가 관리할 필요가 있느냐. 어차피 올라가면 장대 양봉이다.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께 계속 안내를 드렸습니다. 조정 기간 어떻게 이겨내는지에 따라서 에이치엘비에서 수익 낼 수 있는 수익 구조 완전히 바뀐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에이치엘비 계속 이런 식으로 움직일 때 장중 브리핑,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좀 실시간으로 정보를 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아래쪽에 리플 확인해 보시면 제가 정보방 초대 링크 걸어놨고요. 이게 텔레그램 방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이니까 클릭만 하시면 입장 되세요. 꼭 입장하셔서 여러분들 생각과 송기훈 생각 실시간으로 좀 비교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급등을 논하는 분들도 많고 여기서 그냥 무너질 거라고 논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그러니까 어느 쪽이 맞고 틀리다 확정을 지을 수는 없습니다. 네, 뭐 주식이라는 게 뭐 백 퍼센트가 없잖아요. 자, 구십구 퍼센트였던 에이치엘비도 지금 우리에게 하한가 두 번이라는 걸 보여줬는데 지금 복구했으니까 망정이지. 근데 여러분들 지금 구간 송기훈이에게 묻는다면 지금 구간 조정은 필수인 구간이고, 지금 조정하는 게 도약이 돼서 나중에 추후에 상승할 때는 우리가 이런 고점, 뭐 여기 정말 높아 보이죠? 지금 여기랑 기준하면 지금 삼십사 퍼센트 내려와 있는데 이거 정말 높아 보이는데 여기 거뜬히 넘어가는 모습 취하기 위해서는 이 모습 필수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몇 거래일 정도 여러분들 좀 답답하게 만들 수는 있는데 지금 이십일선 지금 올라오는 속도가 살짝 저해되죠? 얘가 여기서 조정받으니까. 이러면 얘가 깊은 조정을 받았을 때 이십일선까지 눌러버린다는 거기엔 이십일선이 너무 낮아요. 너무 낮아요. 그러면 얘네들이 원하는 상황이 아니에요. 이거 외국인 얘네들이 원하는 상황이겠어요? 이거 얘네들이 여기서 끌어올려놨는데 그 말 즉슨 여기서 정말 큰 폭의 조정이 아닌 기간적인 조정을 끌고 올라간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신규 매수 타점 잡으시는 분들은 이제 웬만하면 솔직히 돌파 매수가 훨씬 맞다라고 생각해요. 에이치엘비 특유의 조정 나와버리면 이거 조정 길어질 수 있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내가 평균 단가 관리다. 저 냉정하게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평균 단가 관리 원하세요? 놓치셨어요. 예, 저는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놓치셨어요, 여러분. 왜냐하면 이때 놓치셨어요. 만약에 이때 내가 평균 단가 관리 못했어. 이때 제가 안정권이라고 영상 바로 찍어서 올려드렸는데 어 이때도 나 평균 단가 관리 못했어. 올라가는 길목에 올라타는 건 무서웠어. 여러분 늦었습니다. 어 나는 이 기회를 다 놓친 거지? 놓칠만 했어요. 근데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못 잡아요. 이거 하한가 두 번 맞은 종목 여기서 어떻게 잡을 것이며, 여기서 모양새 자체가 음봉, 양봉, 음봉이에요. 그럼 이거 이렇게 된다라는 말 많았잖아요. 여기서 어떻게 낮춰요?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공포에 휩싸였을 때 매도를 안 하고 여러분들의 물량을 지키셔서 지금 그냥 손실 구조가 어마어마했던 손실 구조가 많이 축소가 됐어요. 여러분들이 그냥 버티신 것만으로도 사실 그것도 저는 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사실 이럴 때 매도하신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또 순간적으로 이거 하한가 두 번 맞았는데 여기랑 비교해보세요. 여러분들 평균 단가 관리 못하신 거에 조바심 내버리시면 굳이 관리할 위치가 아닌 곳에서 관리하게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HLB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